여 안녕하세요. 언어세상 마케팅팀 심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MD 현지입니다. 갈씨. 우리 지난번에는 칼데코상, 뉴베리상 등 미국의 아동문학상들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네. 오늘 또뭐 재밌는 걸 준비하셨다고요? 네. 오늘은 미국 작품에만 한정되지 않고 전 세계 아동문학작품을 대상으로 하는 세계 아동문학상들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참으로 소개시켜드릴 세계적인 아동문학상은 바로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상입니다. 이노 공주. 또 미운 오리 새끼 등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덴마크 동화 작가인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의 이름을 딴 아동문학상으로 일명 안데르센 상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전 세계 약 80개국에 지사를 두고 있는 국제아동청소년도서협의회가 2년마다 한 번씩 아동문학에 지속적으로 기여한 글 작가와 그림 작가 각한 명씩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칼데코 상과 뉴베리 상의 경우는 매년 열리지만 안데르센상의 경우는 2년에 한번 열립니다. 작가의 한 작품만 보는 것이 아닌 작가 전체 작품을 보며 아동문학에 지속적으로 공헌했는지를 평가해요. 그래서 아동문학상 중에서 가장 받기 어려운 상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글작가에게 수여하는 안데르센상은 아동문학계의 노벨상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심사 항목으로는 작가의 문학성, 미학, 아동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는 능력, 아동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확장시키는 능력 등이 있다고 합니다. 1956년부터 시작된 안데르센상 시상식에는 지금까지 35명의 글 작가와 29명의 그림 작가 총 64명의 수상자를 배출했는데요. 안데르센상 수상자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권 유명 작가는 어린이 청소년 역사소설의 선구자로 평가받는 뉴베리아너 수상자 스코로델, 세계적인 그림책 거장으로 평가받는 앤서니 브라운, 캐서린 페터슨, 제클린 우드슨 등이 있습니다. 아주 발음을 또박또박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셨는데 네. 제가 그래서 칭찬을 해드릴게요. 어, 정말요? 네. 제가 그냥 칭찬을 해드리진 않잖아요. 역시 준비했습니다. 를 제가 또 그냥 칭찬을 해드리면 <laughs> 심심하잖아요. 네. 이렇게 제가 아, 상을, 상을 또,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현지 공주님이 직접 수여하신 상이니까 제가 가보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이시죠? 네 제가 이렇게 오늘 공주처럼 한 이유가 있는데요 네. 바로 스웨덴 공주가 직접 참석하는 축제 같은 시상식이 있다고 합니다 안데르센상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권위있는 아동문학상으로 손꼽히며 세계 아동문학상의 양대산맥이라고 할수 있는 아스트리드 린드그랜상입니다 우리나라 백희나 작가님이 받으셔서 아마 네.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린드그랜상은 우리나라에서 말벌량의 삐삐 로 알려진 삐삐 롱스타킹의 작가 아스트리드 린드그렌의 정신을 기리고 아동 청소년 문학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2003년부터 스웨덴 정부가 수상하는 아동 문학상입니다. 스웨덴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만큼 스웨덴 국민이 전 세계에 수여하는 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상자는 매년 아동 청소년을 위한 문학 활동을 하는 생존 작가 또는 현존하는 기관의 대상으로 수상자를 선정하는데요. 국제 아동 청소년 문학 독서, 지능 및 아동 권리에 대해 폭넓게 알고 있는 12명의 전문 심사위원단이 심사하여 선정한다고 합니다. 12명의 심사위원단은 작가, 문학평론가, 학자, 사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한 명은 린드그렌가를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린드그렌상은 억소리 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상금입니다. 상금이 무려 500만 크로나. 아... 아마 상상이 안 되실 텐데 네. 하나로 약 6억이 넘는 금액이에요. 아동 문학상 상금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이로 합니다. 상금이 없는 안데르센상에 비하면 린드그랜상 시상식 규모가 엄청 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대리님, 작가 아스트리드 린드그랜이 안데르센상 수상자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 외에도 앞서 말씀드렸던 캐서린 페터슨과 제클린 우드슨 등의 작가들이 안데르센 상과 린드그랜 상을 모두 수상했다고 합니다. 역시 능력자들은 모든 상을 휩쓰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아동문학상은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아동문학 박람회에서 열리는 볼로냐 나가치상입니다. 1년 동안 전 세계에서 출간된 어린이 도서 가운데 각 분야별 최고의 아동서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아동서를 낸 작가와 출판사를 선정합니다. 수상 분 는 픽션, 논픽션, 코믹, 혁신적인 작품을 선정하는 뉴 호라이즌 분야, 신인 글 그림 작가의 데뷔 작품 중에서 수상자를 선정하는 오페라 프리마 등 다양한 분야로 나뉘어 볼로냐 라가치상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선정 과정을 보면 조금 특이한데요. 출판사가 직접 볼로냐 라가치상에 신청을 하여 심사하는 프로세스로, 책의 내용은 물론 편집 등 다양한 평가 항목들을 심사하여 뛰어난 작품을 낸 작가와 출판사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세계 아동문학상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재미있는 도서도 독서에 흥미를 갖게 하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에게 좋은 도서를 선정해서 읽혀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독서의 계절 가을에 세계 아동문학상을 수상한 도서들을. 한번 읽어보는 건 너무 좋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아동문학상들에 대해서 저희 얘기해 봤는데요. 이 밖에 궁금한 영어원서 이야기나 언어세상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실 거죠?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롱이 여러분, 안녕! 안녕!